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여자친구를 다양하게 만나보고 연애도 꽤 해본 건장한 20대 후반 남자지만 대학생이 갓 됐을 무렵에 저는 정말 엄청난 숙맥이었어요. 학생 때는 부모님의 지도로 공부만 했을 뿐이고 남중남고를 나와 여자와의 접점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 덕분인지 누구나 인정할 만한 서울 상류권 대학교에 진학한 저는 부모님의 자랑이 되고는 했죠. 아무튼 아무리 공부만 한다 한들 혈기왕성한 그때 저를 저도 막을 수는 없었어요. 공부를 하다가 살짝 집중이 안 되거나 주말에 여유 시간이 있을 때면 동영상을 보면서 위로를 하곤 했죠. 그때 당시 여자를 안 만나봐서 저는 저를 어느 정도 이끌어줄 수 있는 연상의 누나 스타일이 좋았어요. 그러면서 대학생 되면 여자친구 생길 거다라는 막연한 희망도 있었던 어릴 때였죠. 아무튼 좋은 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저는 당연하게도 여자, 남자 다 같이 모여 다닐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조금 잘생기거나 이쁜 아이들만 두루두루 잘 지내는 편이더라고요. 저는 그냥 평범하게 생긴 남자애 중 한 명이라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어요. 물론 제 또래의 여자애들한테 크게 관심이 생기지 않았던 특이 취향의 저도 여자친구를 못 만드는 데에 한몫했지만요. 그렇게 시간만 보내던 와중 친구들이 좋은 대학교에 입학했으면 과외 알바를 해야 한다며 하나 둘 알바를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큰 관심이 없었는데 과외를 시작하더니 친구들이 뭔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 보이는 모습에 나도 해야겠다 싶었어요. 그 길로 친구에게 꿀팁을 얻어 이력서를 올렸죠. 시간이 좀 흘렀을까 어떤 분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자기 중학생 아이에게 수학을 좀 가르쳐 줄 수 있냐 그러면서 꽤 높은 시급을 제안했어요. 저는 속마음으로 개꿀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길로 과외를 제안한 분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아파트도 생각보다 꽤 괜찮고 입지 자체가 꽤 부자 동네더라고요. 나만 잘한다면 돈은 잘 챙겨주겠구나 생각이 들어 잘해야겠다 결의를 다졌어요. 벨을 누르고 기다리니 한 아주머니가 나왔는데 엄청 농익은 몸매를 하고 원피스를 입은 채 안내해주는 미모의 중년 여성이더라고요. 뒤를 돌아 자리로 안내하는 아주머님의 흔들리는 몸매를 나도 모르게 쳐다보면서 침을 꿀꺽 삼켰어요. 어머님은 중학생 아이를 일주일에 2번 과외를 해주면 된다며 처음에 제시한 시급대로 현금 지급하겠다는 조건을 거시더라고요. 거기다 제 대학교만 봐도 실력적으로는 문제 없을 것 같으니 다음 주부터 바로 시작하자 하셨어요. 저는 그렇게 말하는 아주머니의 말을 들으면서도 눈길은 자꾸 풍만한 몸매에 간다는 것을 깨닫고 아줌마의 말에 집중하려 노력했답니다.
그 아줌마는 아마 나이가 있어서 어느 정도 저의 그런 순진한 구석을 눈치채셨을 테지만 내색하지 않으셨고 그렇게 저의 과외 알바는 시작됐어요. 저한테 그렇게 잘해주지도 않지만 못해주지도 않은 그저 과외 학생의 어머니였던 그 아주머니는 별로 저한테 말도 잘 안 걸더라고요. 안 그래도 숙맥인 터라 말 걸어도 어차피 뚝딱거렸을 테지만 그럼에도 살짝 아쉬운 마음이 있었어요. 집에 갈 때마다 문을 열어주며 맞아주시는 아줌마의 콜라병 같은 몸매가 혈기왕성한 저에게는 조금 고통이었거든요. 아무튼 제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은 그저 흘러갈 뿐이었죠. 아주머니는 나이를 정확히 가늠하기는 어려웠지만 대강 40대 초중반 정도 되어 보였어요. 중학생 아이가 있는 것 치고는 일찍 아이를 낳은 듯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도 탱탱함이 남아있는 것 같고 모두 사이즈가 커 진짜 한 번만 딱 안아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거기다 남편분이랑은 한 번도 뵌 적이 없지만 그렇게 집에 자주 들어오는 건 아닌 듯 하더라고요. 출장 탓인지 타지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건지 벌써 2달째 과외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얼굴 한 번 본 적이 없다면 말 다 한 거죠. 뭐 남의 부부지간이야 제가 알 길은 없지만 저런 몸매를 가진 아주머니가 내 아내라면 저는 매일같이 사랑을 하느냐 바빴을 텐데 라는 실없는 생각만 하고 있던 와중이었어요. 어느 날은 과외를 마치고 집에 가던 길이었는데 집에 거의 도착해서 과제에 필요한 자료를 그 집에 두고 온 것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미 집 쪽에 거의 도착한 차라 너무 귀찮았지만 그럼에도 중요한 자료라 다시 과외하는 집에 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죠. 어차피 과제 자료만 가져가는 거라 따로 어머님께 연락할 생각은 안 하고 귀찮은 길을 다시 돌아갔어요. 아파트에 도착해서 벨을 누르려다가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걸 깨달았어요. 뭔가 여성의 야릇한 소리 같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설마 어머니가 조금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고 계신 건가 싶어 부끄럽기도 하고 그냥 가야 하나 싶었죠. 그래도 이것 때문에 다시 먼 길 돌아온 건데 염치 없더라도 벨 눌러서 후딱 자료만 가져가자라는 마음으로 벨을 눌렀어요. 안에서 와당탕하는 소리가 나더니 살짝 사람의 말소리 같은 게 들리더라고요. 뭐지 싶었지만 얌전히 기다리는데 풀어 헤쳐진 앞섬에 산발이 된 머리를 하고 아주머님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소파에 어떤 남자가 앉아 있었어요.
저는 당연히 남편분인 줄 알고 남편분 정말 죄송하다고 제가 방해했냐며 서류 하나만 가져간다고 그랬죠. 그런데 두 사람 다 제 말에는 대답을 하지 않고 갑자기 그 남성분은 이제 가야겠다며 어머님과 인사를 하고 나가더라고요. 여기서 저는 두 분이 부부 사이가 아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 말하지 않고 과외한 방에 들어가 서류를 챙기려는데 갑자기 어머님이 저의 손을 꽉 잡았어요. 그러더니 오늘 봤던 일 눈 감아줄 수 없겠냐며 뭐든 하겠다고 저를 올려다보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대강 걸친 옷 사이로 보이는 그녀의 콜라병 같은 라인과 땀에 젖은 듯한 머리칼까지 너무 야릇한 기분이 들어 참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이제까지 여자랑 사랑해본 적 없는데 아줌마랑 사랑하고 싶다고 패기롭게 말했죠. 아주머니는 잠깐의 고민을 하나 싶었지만 금세 마음먹은 듯 저를 안방 침대로 끌고 갔어요. 그러더니 저를 껴안으면서 마음껏 입맞춤 해주며 사랑을 해주더라고요. 저는 진짜 이렇게 된 일이 꿈만 같기도 했지만 이제까지 꿈꿔왔던 사랑을 해볼 수 있다는 것에 정신이 반쯤 나가 허겁지겁 아주머니와 사랑을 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사랑을 나누게 됐고 저는 행위가 끝난 뒤 현타가 와서 집에 도망을 갔어요. 그리고 그 뒤로 알바는 그냥 안 하기로 합의하고 마지막 급여를 받은 채 끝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렸을 때에 제가 참 세상 무서운 걸 몰랐구나 싶기도 하지만 그 뒤로 별일이 없었으니 너무 다행이었죠. 그때의 경험이 있어서인지 여자를 대할 때 조금의 자신감이 생겨서 그 뒤로는 제 또래 여자들과 잘 만나고 있답니다. 그래도 가끔씩은 농 있고 볼륨 좋은 아주머니가 생각이 나곤 하네요. 거침없이 20대 초반을 지나서 지금은 좋은 여자친구를 만나서 사랑도 하고 취업도 해서 행복한 나날을 꿈꾸고 있는 청년입니다. 모두 올해 좋은 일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다.